아수라는 무한도전을 통해 알게 됐고 김성수 감독의 신작이라서 주목하게 된 영화입니다. 요즘 세대라면 장혁과 수애가 주연한 감기의 감독으로 알고 있겠지만 제게 김성수 감독이라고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영화는 고민할 것도 없이 비트입니다. 비트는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허영만 작가의 만화가 원작입니다. 개봉 당시에 정우성의 존재가 엄청나게 부각됐던 영화고 애고 어른이고 할 거 없이 남자의 가슴에 불을 지르면서 엄청난 인기를 얻었습니다. 게다가 당시에 정점을 찍었던 왕가위 감독으로부터의 영향도 제대로 먹히면서 1990년대의 청춘을 상징하는 것과 다름없을 정도로 유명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한참 시간이 흘러서 동생한테 듣고 알았는데 비트를 보고 반했던 제가 정우성을 따라한답시고 청자켓을 샀다고 하더군요. 전 기억도 안 나지만 정우성이 입었으니 그렇지 뭐 제가 입어봐야 안 봐도 뻔하죠? 김성수 감독은 비트로 대박을 친 다음에 태양은 없다로도 좋은 성적을 얻었습니다. 그 다음 작품인 무사는 비록 엄청난 돈이 들어가고도 실패한 바람에 삐끗했지만 이 영화는 이미 예전에 다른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한 번쯤 볼만한 가치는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놈놈놈에서 장총을 휘두르며 기럭지를 자랑했던 것처럼 무사에서도 긴 창을 들고 액션을 펼치는 정우성은 대번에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특히 사기스 시로의 음악은 지금 들어도 끝내줍니다. 문제는 무사 다음에 연출한 영어 완전 정복입니다. 이 괴짜 코미디 영화로 쓴맛을 더 크게 본 후로 한동안 영화판에서 볼 수 없었죠. 10년 만에 복귀한 영화가 바로 감기였습니다. 다행히 오랜만에 감독으로 돌아온 것에 비하면 그럭저럭 괜찮은 반응을 얻으면서 아수라까지 오게 됐습니다. 예고편을 보고 나서 만약 비트와 같은 암울한 분위기와 액션을 살릴 수만 있다면 대박을 칠 수도 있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일단 제목의 의미부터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티저 예고편에서 짧게 나오지만 아수라는 인도의 신화 또는 불경에 나오는 아수라도에서 싸우는 귀신들의 왕입니다. 원래는 최고의 신 중 하나로 받들었지만 나중에는 악한 신으로 의미가 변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수라는 보통 여러 개의 얼굴과 팔을 가진 것으로 묘사됩니다. 아마 마징가 제트를 보신 분이라면 대번에 아수라 백작을 떠올리시겠죠? 아수라의 줄거리를 보면 왜 제목이 아수라인지를 쉽게 알 수 있습니다.
강력계 형사인 한도경은 아내가 암으로 투병하게 되면서 생계가 곤란한 지경에 처합니다. 이때 악덕시장인 박성배의 뒷일을 처리해주기 시작하면서 서서히 타락합니다. 그 와중에 박성배 못지않게 악독한 검사인 김차인이 한도경의 정체를 알게 됩니다. 이것을 미끼로 한도경을 협박하면서 박성배가 저지른 각종 비리와 범죄의 증거를 가져오려고 명령합니다. 둘 사이에 낀 한도경은 급기야 후배 형사인 문선모까지 가담시키게 되지만 사건이 해결되긴커녕 악화일로를 걷습니다. 이 정도의 줄거리만 들으셔도 왜 제목이 아수라인지 금방 눈치채셨죠? 한도경, 김차인, 박성배, 그리고 문선모까지 얽히고 설킨 저 세계가 바로 귀신들이 끊임없이 싸운다는 아수라도와 다름없습니다. 그 속에 있는 인물들은 모두 겉과 속이 다른 모습을 가지고 있다는 것에서 여러 개의 얼굴을 가진 아수라를 연상시킵니다. 한편으로는 형사가 범죄자와 결탁해 본래의 자신과는 다른 짓을 일삼고 결국에는 거기에서 빠져나오려고 발버둥친다는 것에서 무간도나 신세계와 일부 겹쳐지기도 합니다. 어디가 어떻게 다를지는 영화를 봐야 알 수 있겠죠? 김성수 감독 때문에 아수라를 주목하게 됐지만 배우들 때문에라도 일단 한 번은 보고 싶다는 바람을 갖게 되고도 남을 영화입니다. 한도경을 연기한 정우성은 아수라로 인해 김성수 감독과만 4번이나 함께 작업한 배우가 됐습니다. 무사 이후로는 15년 만이네요. 개인적으로는 비트부터 태양은 없다와 무사까지 모두 좋아하는 영화이기 때문에 아수라도 기대하고 있습니다. 박성배 시장을 연기한 황정민은 뭐 말이 필요한가요? 예고편만 봐도 악랄합니다. 굳이 꼽자면 부당거래의 최철기 형사도 겉과 속이 다른 인물이었지만 아수라의 박성배는 더 거하게 악랄한 인물입니다. 앞에서는 시민들을 위한 시장으로 행세하지만 뒤로는 돈과 이권을 위해 한도경을 이용하면서 범죄를 일삼고 있습니다. 이런 악당에 맞서는 또 하나의 악당스러운 김차인은 곡성으로 대박을 터뜨린 곽도원이 연기했습니다. 그러고 보면 곽도원은 이런 검사 역할에 가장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범죄와의 전쟁에서 악당에게 굴하기는커녕 제대로 엿먹이는 배짱 좋은 검사였고 변호인에서도 검사는 아니지만 비슷한 캐릭터로 카리스마를 발산했습니다.
세 사람 외에도 정만식은 김차인 밑에서 일하는 검찰 수사관을, 주지훈은 한도경의 후배 형사인 문선모를 연기했습니다. 정만식의 경우는 부당거래에서도 검찰 수사관이었는데 아수라에서도 같은 직업을 연기하네요. 주지훈도 좋은 친구들에서 인상적인 연기를 보여줘서 이 5명의 배우가 보여줄 하모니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예고편에선 보이지 않지만 출연진 명단 중에는 윤지혜도 있습니다. 혹시 이 배우가 윤지혜일까요? 잠깐씩 스쳐 지나가서 정확히 알 순 없지만 아마도 저 장면을 포함해서 누군가의 장례식장이 아수라의 하이라이트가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박성배도 총을 들고 있는 데다가 칼부림이 난무하는 장면이 될 것 같네요. 아직 등급이 나오지 않았지만 아마 청소년 관람 불가일 가능성이 높겠죠? 개인적으로는 워낙 기대하는 영화라 이렇게라도 다루고 싶긴 했는데 역시 한국 영화는 공개적으로 알려진 정보가 워낙 적어서 할 얘기가 별로 없습니다. 할리우드 영화는 예고편이 빨리 나오기도 하지만 워낙 얘기거리가 많아서 재밌는데 우리나라는 아직도 너무 폐쇄적이네요. 혹시 V앱에서 했던 무비토크를 보신 분 중에 더 많은 정보를 접하신 분이 계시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근데 V앱에서만 두 번이나 라이브를 하는 걸 보면 제작사가 대대적으로 밀어주는 모양입니다. 심지어 웬일로 배우들 대부분이 무한도전에도 나오죠. 무한도전 역사상 이런 경우는 또 처음 아닌가요? 토론토 영화제에 초청됐다고 하니 과연 어떤 반응이 나올지 지켜보겠습니다.